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한밤의 기도회가 있는 금요일 아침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교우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하루를 시작함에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좀 더 힘을 내야지. 이 일은 내가 아니면 안 돼. 물론 책임감에서 비롯된 생각이지만 이 책임감을 넘어 내가 꼭 내가 지켜야 한다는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일상 속 우리의 신앙은 조금씩 하나님 중심에서 나 중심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바로 그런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지켜야 한다는 그 불안 때문에 결국 금송아지 우상숭배의 신앙을 만들고 맙니다.
솔로몬 이후 왕국이 남과 북으로 나뉜 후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세움받은 왕이죠. 하지만 왕이 된 후 그는 불안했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백성이 제사를 드리러 예루살렘으로 가면 나를 버리고 르호보암에게 돌아가리라 기록하듯 하나님이 세워주셨음에도 그는 하나님보다 현실의 위험을 더 크게 여겼던 것이죠. 그 불안은 결국 신앙의 왜곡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나라의 안전을 위해 세겜과 브누엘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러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 베델과 단에 각각 금송아지를 세웁니다. 그러면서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하죠. 출애굽의 언어를 빌렸지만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아닌 자기 방식의 신앙, 즉 우상숭배였습니다. 이미 과거에 그런 고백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죠. 여로보암은 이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레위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정치적 필요와 인간적 판단이 우선되자 북이스라엘은 말씀 중심의 예배를 잃어버리고 형식과 편리함의 중심의 종교, 우상 숭배로 변질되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이야기는 단지 옛 왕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같은 유혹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에서 두려움이 밀려올 때, 그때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도 좋지만 이번만큼은 내가 어떻게든 해야겠어 라고 말이죠. 그렇게 불안이 신앙의 중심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주인인 자리에 대신 내가 주인인 믿음이 자리 잡기 시작하죠. 예배는 드리지만 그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분의 손에 자신을 맡기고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평안을 얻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내 뜻에 맞추려 할 때 신앙은 흐려지고 그때부터 내 안에도 작은 금송아지가 세워집니다. 신앙의 위기는 하나님을 내 방식으로 바꾸기 시작할 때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무엇으로 너의 인생을 지키려 하느냐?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불안과 염려가 몰려올 때 내 마음의 베델과 단을 점검합시다. 그곳에 세워진 금송아지, 즉 하나님보다 먼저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고 다시 예루살렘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은 때로 손해 같고 돌아가는 길처럼 느껴지지만 그 길 끝에 언제나 하나님의 신실한 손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 내가 불안해서 붙잡고 있던 것들을 주님께 맡겨봅시다. 내가 세운 안전장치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이 열립니다. 신앙은 두려움을 없애는 기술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용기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풍성히 얻고 누리는 길위의교회 모든 교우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우리를 새로운 하루로 깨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밤사이 불안했던 마음도 우리의 힘으로 지키려 했던 생각도 이 시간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여로보암이 두려움 속에서 자기 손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듯 우리도 종종 불안할 때마다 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의지하고자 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어야 안심이 되고 내 뜻대로 되어야 마음이 편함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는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있는 작은 금송아지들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시선보다 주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게 하시고 결과보다 순종을, 계산보다 신뢰를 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기울어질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불안 대신 평안을, 걱정 대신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